쓱싹쓱싹 청소를 하면은 마음이 깨끗하고 집안도 깨끗해지지요. 랄랄랄랄라. 어? 이거는 인형이지? 그런데 인형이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아니, 뽀로로도 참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이런 인형을 가지고 노는 거야? 갖다 버려야겠다. 크롱, 나왔어. 어? 크롱이 어디 갔지? 어? 그런데 여기 있던데 토순이 인형 어디 간 거지? 크롱! 크롱! 빨리 좀 와봐! 크롱! 어? 뽀로로 왔냐? 크롱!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집안이? 어, 왜 이렇게 된 거지? 아, 내가 오랜만에 청소 좀 했다, 크롱. 반짝반짝하고 예쁘지, 크롱. 그러니까 평소에 청소 좀 자주자주 하고 그래라, 크롱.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내 책상 위에 있던 토순이 인형 말이야. 이 토순이 인형 도대체 어디 간 거야? 그거 내가 청소하다가 보니까 너무 지저분하고 낡았길래 갖다 버렸는데. 뭐? 토순이를 버렸다고? 그 인형은 내가 첫 생일 때 받은 선물이란 말이야. 목욕도 같이 하고 잠잘 때도 항상 내 옆을 지켜주던 그런 소중한 인형이었는데 그걸 버렸단 말이야? 그렇게 소중한 건지 몰랐다, 크롱. 그냥 오래되고 더러워 보이길래 치워버렸지. 그럼 뽀로로 내가 그 대신 네가 좋아하는 변신 로봇 장난감 사주면 안 되냐, 크롱? 어? 변신 로봇 장난감? 정말이지? <laughs> 고마워, 크롱. 그럼 내가 얼른 가서 변신 로봇 장난감 사가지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크롱. 야호! 토순이 인형 어차피 오래돼서 가지고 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우는 척 했더니 토끼 인형이 로봇으로 바뀌게 됐네. 야호! 신난다!
어? 웬 전화지? 크롱인가? 내가 좋아하는 로보트가 뭔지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구나. 얼른 받아야지. 크롱, 있잖아. 나는 이왕이면 하얀색 로봇이면 좋겠고, 어, 주먹도 발사되고 변신도 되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런 걸로 골라서 사오면 돼. 크롱, 왜 말이 없어? 말 좀 해봐. 크롱이 아닌가? 누구세요? 지금 전화 거신 분 누구세요? 나 토순이야. 그동안 네가 나에게 정말 잘해줘서 고마웠어, 뽀로로. 토, 토순이? 니, 네가 어, 어떻게 전화를 한 거야? 난 너를 정말 좋아했었어, 뽀로로. 그런데 이렇게 더럽고 추운 쓰레기장에 나를 버려? 내가 너에게 찾아갈게. 거기 꼼짝 말고 기다리고 있어. 어, 이게 뭐야? 토, 토순이가 어떻게 나에게 전화를 하고 또 나한테 찾아온다고? 장난 전화겠지. 설마 어떻게 토순이가 나한테 전화를 걸겠어. 어, 그래도 토순이라고 하니까 소름 끼치네. 아휴, 사실 토순이를 버린 것도 내가 아니라 크롱인데. 여, 여보세요? 크롱, 크롱이니? 나야, 토순이. 지금 놀이터 지나고 있어. 너희 집 앞에 있는 놀이터. 내가 지금 너 만나러 가니까 잠깐만 기다려. 아, 뭐야. 아, 무서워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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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 크롱에게 전화해서 빨리 와달라고 해야겠다. 크롱, 나야 뽀로로. 지금 어디야? 나 지금 백화점에서 네 장난감 사고 가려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조금만 기다려, 크롱. 빨리 장난감이 보고 싶구나, 뽀로로. 조금만 기다려.
아니야, 크롱 장난감 필요 없고 빨리 좀 와줘. 지금 무서워 죽겠단 말이야. 왜 그러냐? 무슨 일 있냐, 뽀로로? 어, 빨리 좀 와줘. 나 무서워 죽겠어. 알겠다. 조금만 기다려라, 크롱. 내가 금방 택시 타고 갈게. 크롱이 빨리 와야 될 텐데. 아, 무서워. 진짜 무섭다. 응? 크롱인가? 크롱 너야? 크롱 택시 타니까 빨리 왔네. 나 크롱 아니야. 나 토순이야. 어서 문 열어. 뭐? 토순이라고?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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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순이가 여기까지 왔다고 그러는데. 어, 그렇지. 여기 장롱 속에 숨으면 되겠다. 여기 있으면 절대 모르겠지? 아우, 아우, 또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된 거야. 토순이를 좀 더 아낄걸. 아우. 뽀로로, 어딨어? 뽀로로, 나 들어왔어. 뭐야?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왔네? 아우, 아우, 어떡해, 어떡해. 뽀로로, 네가 말 안 해도 난 네가 어디 있는지 다 알아. 뽀로로. 어? 이제 조용해졌네? 갔나? 아니, 난 네 뒤에 있어. 아!